네, 지금 우리 역마살 부부가 세계 기네스북에 올랐다는 카페.
포지티브599.
아, 와, 엘리베이터도 황금 엘리베이터인데. 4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들은 근데 왜 하나도 없지?
여기 밑에도 있네, 이거.
와,
진짜 멋있다.
겉에서 볼 때는 일반 건물 같이 생겼는데 올라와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멋있어요. 봐보세요. 와, 이 뒤에 에스컬레이터까지 있습니다.
어디, 어디?
봐보세요. 저기 앞에 여보, 저 샹젤리제 밑에 에스컬레이터.
오, 샹젤리, 오.
와. 근데 역광이다 여기는 여보.
아, 그래?
응.
진짜 멋있다.
와. 와, 여기 봐보세요. 여기가 룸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6명이서 와서 이런 룸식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룸에 한번 앉아주세요.
와. 밤에 와서 여기 한잔하고 싶네.
네.
의자도 진짜 편해.
와, 그래?
의자.
와. 이곳이 이렇게 룸식으로 안에 이렇게 돼 있어 갖고 이용하시는 분이 프라이버시가 이렇게 침해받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딱 한마디.
그래서 호텔식이라고 해놔봐요. 그죠? 네. 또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내려가 볼까요?
네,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야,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카페.
우와. 카페 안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뭐가 이렇게 좋냐?
상상이다. 진짜 크다.
기네스북 올릴만 하네.
거대하다, 거대해.
네. 3층.
우와.
우와. 그리고 여기 6인 이상. 6인 이상일 때 너무 좋다.
예약석이야. 예약석. 15명도 앉겠다.
6인 이상일 때는 진짜 이런 데 오면 정말 좋겠어요. 봐보세요. 또, 우와.
애기들 놀이방 저쪽에 따로 있고, 그죠?
우와. 금장식 시계.
갖고 싶다.
<laughs>
갖고 싶다.
그냥 집에 뛰어갔으면 좋겠네.
우리 집은 안 어울려.
되게 멋지네.
우리 집은 안 어울려. 그거에다가 저거 빵 종류별로 많네, 여보.
어마막지. 어마막지하네요. 어마막지해.
야, 좋다. 그지? 좋다.
여기는 단체 예약석인데 한 열 몇 명 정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안에 식물원 같이 생겼습니다.
15명? 20명?
아, 정말 크다. 여기 단체로 와서 놀아도 좋을 것 같아요. 평일날 보면은 이런 데 막 그냥 들어와도 되지 뭐.
땅 따 와야겠다, 땅 따.
어?
김포로 <laughs> 여행 와야겠네.
김포 땅따 보고 있죠?
어.
여보,
이거.
이런 데는 바로 그냥 호텔에 있는 룸 같은 데입니다. 어디? 뭐? 우와! 아,
오, 오, 아무도 없어.
사람 아무도 없어?
멋있어.
우와.
와.
아니, 봐보세요. 봐보세요. 지금 이런 곳이,
아.
이런 곳이 여기 있다는 거. 와, 깜짝 놀랐다, 진짜.
진짜 내가 여기를 본 거야.
오, 와. 사진 여보 찍어줄까?
사진 찍어.
와, 진짜 멋지다.
여보랑 나랑도 같이 찍어보자.
응.
와봐요. 여보, 와보세요.
와. 와.
여기로 서.
여기 진짜 멋지다. 응, 사진.
서봐. 하나, 둘.
셋.
여보 또 있어.
어디?
호빵이.
우와.
호빵.
여기 미디어 아트 돈 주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와, 진짜 멋지다.
야자수 나왔다, 동남아.
와, 여기 와서 사진 찍는 순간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이네, 여기는 동화 이야기.
그러니까, 와, 와. 뭐라고요?
여기는 누가 선택했죠?
네.
나.
뒤에 있는 두 사랑. <laughs>
아, 그것도 있어. 8,500원.
와. 뭐야, 6,500원. 이거 9,000원.
다 파네요.
메이플빵 5,500원. 5,000원대에서부터 10,000원까지 가격은 좀 세네. 가격은 좀 세요. 이쪽에 있는 거 이렇게 조그만 것도 3,500원? 와. 여기서 점심으로 음식 시키는 사람들이 있는데 점심으로 음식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식도 맛있어 보여.
네, 우리는 그냥 간단히 간단히 먹어야 되기 때문에 왜? 오늘 저녁 때 좀 먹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간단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좋다 여기 다들.
사람이 많은데도 하나도 안 시끄러워. 와.
에그타르트.
오, 그러군요.
에그타르트.
찐득하게 들어간데?
치즈 냄새가 진짜 많이 나요.
갈레트 데루아라고 6,500원인데요. 에그타르트는 4,000원. 가격은 그렇게 안 비쌉니다. 그래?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갈레트 데루아 한번 먹을게요.
달아요, 아주.
정말 달달한 게 나한테 딱이구만. 우리 역마살 부부가 세계 기네스북에 올랐다는 카페.
김 포지?
김포.
포지티?
<laughs> 이 앞에 있잖아. 뭐라고 써 있습니까? <laughs> 이 앞에 뭐라고 써 있죠?
어디? 어디 써 있어요? 포지. <laughs>
<laughs> 뭐죠?
김포 포지티브.
아, 그렇습니다.